족같은 수능 국어.
안녕, 준호도 안녕, 현백이도 안녕, 민수도 안녕, 어진이도 안녕, 모두 반가워. 엉클쌤이야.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는 문학선지의 정답 논리에 대해 학습해 볼 거야. 저번 시간에 문학선지 오답 논리는 극단적으로 말이 안 되는 선지라고 한 거 기억나니? 이 사건 이후로 오답 논리는 극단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이었다라고 말했을 거야. 그렇다면 정답 논리는 어떤 것일까? 당연히 극단적으로 선명한 것이 바로 정답 논리야. 문학의 오답 논리에 대해 말할 때 얘기했지만 평가원은 오십만 수험생이 주관적인 문학의 제시문을 읽고 객관적으로 모두가 정답을 고를 수 있도록 출제해야 돼. 오십만 수험생을 모두 만족시키려면 당연히 정답은 누가 봐도 정말 선명한 것이어야 해. 그래야만 정답 시비가 불거져도 평가원이 그 시비를 격파시킬 수 있거든. 결국 문학 문제의 정답 논리는 한마디로 극단적으로 선명함이야. 어중간하게 맞거나 뭔가 애매한 것은 절대로 정답이 될 수 없어. 특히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에서는 무조건 적절한 선지는 극단적으로 선명한 선지야. 네. 다음 시간에는 사례를 들어 정답 논리를 살펴볼 건데 그냥 끝내기에는 좀 아쉽지. 맛보기로 정답 논리와 관련된 문제 하나 풀고 끝내도록 할게. 정말 간단한 문제야. 자, 문제 잘 풀어봤니? 일 번 선지는 맞는 선지일까? 틀린 선지일까? 당연히 극단적으로 선명하게 맞는 선지지. 그 이유를 살펴볼게. 우선 진주장터 생어물전에는 바다 밑이 깔리는 해 다진 어스름을 이라는 부분을 보면 시에서의 공간은 생어물전이고 이 공간과 관련하여 해 다진 어스름이라고 말하고 있어. 그래서 상식적으로 볼 때 이 표현은 이러한 해가 져서 어두워지고 있는 파장 무렵의 분위기를 드러낸다고 볼 수 있어. 따라서 일 번 선지는 정말 극단적으로 선명하게 맞는 선지야.
다음으로 삼 번 선지로 가보자. 삼 번 선지는 맞는 선지일까 틀린 선지일까? 당연히 이 선지는 틀린 선지야. 다시 말해 극단적으로 말이 안 되는 선지야. 저번 시간에 오답 논리를 학습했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었구나 판단이 들었어야 해. 손시리게 떨던가라는 시구를 행복감으로 이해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돼. 시에서는 어머니가 가족의 생계를 위해 신새벽부터 밤까지 생선을 팔러 나가 있는 동안 어린 화자와 누이 동생이 차갑고 구석진 작은 골방에서 외롭게 쓸쓸하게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음을 알 수 있어. 이렇기 때문에 손시리게 떨던가에서는 행복감이 드러난다고 볼 수가 없는 거야. 따라서 삼 번 선지는 틀린 선지야. 이번 시간에는 정답 논리 선명함에 대해 살펴보았어. 쌤 말을 진짜 한번 믿어봐. 문학의 정답 선지는 절대로 애매한 것이 아니야. 다음 시간에는 실제 사례들을 다루어 볼게. 네.